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예수.
너희가 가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무엇인지 이토록 사랑하셔서 성자 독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어 대속물로 보내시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 만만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오늘도 들을 때 다시 한번 구주 예수 찬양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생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원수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능히 주의 말씀을 오늘도 온전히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임마누엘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신 걸 감사드립니다. 말씀하실 때 종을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되 말씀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옆 사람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어린아이 동심으로 돌아가서 어, 탄일종이 땡땡 한번 띄워줘봐. 지금처럼 그렇게 많은 그 캐롤송이 있지 않고, 어, 우리 어렸을 때는 이 예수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도 아이들이 이 노래는 배웠었어요. 그래서 교회에 아이들이 부르면 안 믿는 아이들도 이 노래를 따라서 같이 했었던데, 다 같이 한번 탄일종이 땡땡땡. 탄일종이 땡땡땡 훈훈하게 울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막살이에도 탄일종이 울린다. 탄일종이 땡땡땡 멀리 멀리 퍼진다. 저 바닷가에 사는 어부에게서도 탄일종이 다시 한번 탄일종이 땡땡땡 은하게 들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막살이에도 탄일종이 울린다. 탄일종이 땡땡땡 멀리 멀리 퍼진다. 저 바닷가에 사는 어부들에게도 탄일종이 울린다. 할렐루야. 어, 종소리가 지금은 멈췄지만 어, 유럽에 가면 지금도 시간 시간이 시간을 알려주는 메아리치는 종소리를 들어요. 소리는 복음의 종소리요, 복된 소식의 종소리죠. 우리도 어렸을 때는 이 복된 복음의 종소리를 들으면서 자랐었는데, 오늘 이 복음의 복된 찬 복음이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의 논쟁을 가지고 아, 자기들이 무슨 큰 것이나 발견한 것 같이, 큰 것이나 아는 것 같이 많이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목자들이 베들레헴 인근의 지역 들에서 다 다른 목자들은 들어가서 안일한 잠을 자고 있을 때 이들은 양들과 함께 들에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렇다면은 이것 갖고 논쟁할 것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는 것이 중요한데, 아기 예수의 태어나는 것보다도 이런 것을 논쟁을 가지고 십이월 이십오일은 성탄절이 아니다, 원래는 뭐 태양절이다, 뭐 이렇게 해서 거부해야 한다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이 들에서 양틈에 자는 목자들의 연상에서 최하 사월달이나 오월달쯤에 아기 예수가 탄생했음을 말하면서 논쟁거리가 되지 않는 것을 논쟁거리로 만들면서 그것이 자기들이 뭐 큰 것이나 발견해서 말한 것 같이 논쟁하고 있는데, 본질이 아닌 것을 가지고 비본질을 가지고 본질을 뒤덮어버리는 역사들인데, 우리는 그런 거 조금도 귀에 기울이지 마시고 아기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났다는 거, 그 예수는 그냥 어느 날 태어나신 것이 아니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약속을 셋의 자손들에게 해서, 그래서 여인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로 약속되어진 대로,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하나님이 의인들을 위해서 죽을 자가 조금 있을지 모르나 죄인들을 위해서 죽을 자가 없는데, 우리 모든 죄인들을 위해서 성자 아들 예수가 약속하신 대로 오셔서 그 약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 이게 핵심이다 그 말이에요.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죄인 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그래서 오늘 제목은 그렇게